무녀도에서 만난 오늘의 주인공!
한 마리 더 잡아서 각각 한 마리씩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뭐들어 저렇게 힘들게 저렇게 하고 있는가 모르겠어. 나 같으면 그 시간에 바지락을 벗건데.
티격태격해도 가장 든든하다죠.
깨가 쏟아지네.
함께 있을 때 서로를 빛나게 한다는 환상의 건비. 두 사람의 조합이 얼마나 매력적인지 만나봅시다. 기름진 갯벌과 비옥한 땅이 공존하는 무녀도. 부부는 매일 오전 물때에 맞춰 갯벌로 나선답니다. 그런데
어디요 물 다 빠졌는데. 한장하건데 참말로 그나저나 아유 개끝가는데 뭔 머리를 또 거시기 하고 있대야. 참 미쳐 죽겠네 참말로.
아, 머리, 머리라도 하고 가야지. 저는 눈 덮이는데.
에? 물 다 빠졌어. 나는 피디 이거 이거 드라이브 이거 하나요. 이거 봐봐. 뭐, 아주 그냥 까지요.
준비를 하고 가야지.
에?
준비를 하고 가야지.
뭘 준비를 해요?
눈이 앞에.
눈이 앞에 안 보여서 머리 머리를 만졌구만.
바다에 갈 때도 머리 손질은 포기할 수가 없다네요.
자기야 이렇게 꾸물거리다가는 물 들어갖고 하나도 못 잡어.
아이, 잡는 대로 잡지. 욕심 너무 부리지 말고.
아이고 이왕이 갔은 게 좀 잡아야지.
어, 욕심 부리면 안 돼.
아이 뭐 또 삭까지 또 챙겨. 바지락이나 캐게. 아이고 그러지나 하여튼간에 물 조금 더 빠지면은 낙지 캐게.
알았어, 빨리 갑시다.
아이고 진짜 말 안 들어.
예. 빨리빨리 와.
자기가 굉장히 많이 안 돼?
티격태격해도 늘 함께한답니다. 평소보다 늦은 시각 두 사람은 갯벌로 향하는데요.
어.
자기야 봐봐 물 다 빠졌잖아. 지금 가고 언제 뭐 들 것이여. 진작에 빨리빨리 준비하고서나 갔어야지.
아니요, 뭐 조금만 가서 빨리 파갖고 와야지.
인자 가서 뭐 한다고.
이따 또 시내 누나 갔다 와야 되고.
한동안 좋지 않았던 날씨. 오랜만에 조업이라 아내는 마음이 더 조급해졌답니다.
바지락 좀 캐. 그 구멍 많다. 꼭 호미는 뭐 한다고 이렇게 두 개 갖고 다니는 거 알 수가 없어.
지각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바구니를 가득 채워 돌아가는 것뿐인데요. 챙겨온 호미를 바꿔가며 호미질 좀 하는 남편. 아. 이제 바지락 좀 캐는가 했더니
아이고, 이거 안쓰러워서 못 파겠어. 너무 짜라갖고.
아, 그, 그냥 파 골라서.
아이고, 아, 몰라, 나, 아유. 체질이 아니라, 체질이라.
어, 그냥 일어나시는데요?
뭐 하려고?
낙지 한 번 있는가 한번 불러보게.
아, 바지락이나 좀 더 파라고요?
어?
한번 보고.
아이고 참 그나저나 하여튼간에 몸이 근질근질해갖고 가만히 있더라뇨. 아유.
사실 남편의 전공은 따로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물때가 맞지 않아 낙지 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있어? 없는 낙지 땅 판다고 나와? 봐봐, 없잖아.
야, 누가 알아. 판다마다 다 있으면 뭐 낙지 구멍에 있어야지. 낙지도 구멍 들어간 구멍을 보고 찾아 잡아야지.
바지락을 잡으면은 이게 아이고 그나저나 바지락 그너 그거 캐서
보통이 할 일 있고 남자 할 일 있고.
어, 조선시대요? 뭐 남자 찾고 여자 찾고 오고 이게
낙지 한 마리면은 바지락 한 동 파는 것보다 낫다. 벌써 이거 나온 낙지 구멍 같기도 하고 들어간 구멍에 뻘이 저거 돼갖고 어, 구멍을 못 찾겠네.
확인 나오셔. 잡으면서 얘기 나오셔. 낙지 한 마리도 못 잡으면서 무슨 놈 뭔.
이러는데 왜?
그래도 사나이 아닙니까? 한 번 잡기로 마음먹은 이상 직진입니다.
저 깊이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어?
잡았나요?
한번 잡아보고 있나? 그,
아, 이거 한 마리는 나와야 될 텐데.
낙지잡이 경력 칠 년.
그러게요.
하지만 낙지 박사로 통하는 이유가 있다죠. 그때
잡았다.
와, 야.
다행히 한 마리 잡았다. 한
이거 안 나왔으면은 뭐 진짜 집에 가실 때까지 한 소리
야, 그 명성 어디 안 가네요.
마리 잡았다.
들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이고 정말로. 아이고 낙지가 눈 멀었네. 눈 멀었어. 낙지가 지금 올라올 때도 아닌데 어떻게 올라와갖고서나 눈 멀은 낙지 잡았구만.
한 마리 잡는다 그랬지 뭐. 아, 이거 메꿔놓고 한 빠지니까.
아이고 참 그나저나 재주가 몇이요. 그나저나. 또 있어?
어, 한 마리 더 있어.
정말? 오메 <laughs> 눈먼 낙지가 오늘 그냥 아주 우리 서방님 그냥 기 살려주려고 또 있는가 보네.
아, 마침 방송 카메라도 와 있는데 아주 그냥
운이 좋아서 잡은 것 같지만 남편에게는 낙지를 잘 잡는 확실한 노하우가 있다는데요.
어, 조금만 기다려. 어, 한 마리.
그 시간에 바지락을 캤으면 바지락 한 오, 육 킬로그램는 팠겠네. 뭐들어 저렇게 힘들게 저렇게 하고 있는가 모르겠어. 나 같으면 그 시간에 바지락을 파겠네.
일단 불엇이라 불리는 낙지의 숨구멍을 확인합니다.
아, 아니, 이러면,
그리고 갯골을 빠르게 들춰내면 어김없이 낙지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어, 들어가네.
쉬운 작업은 아니네요.
어, 어,
캬, 이번에도 백발백중!
잡았다, 한 마리.
아하, 귀한 낙지 한번 볼까요?
아, 힘들어. 어,
정말 싱싱합니다. 그려.
내가 오히려 거꾸로 묻히는 줄 알았네.
봐봐. 근게로 내가 바지락이나 좀 도와달라 했잖아. 힘든 게 뭐더러 이거 낙지 판다고 이리요.
자기 한 마리 먹고 나 한 마리 먹으려고.
이제 오늘 낙지 이제 저렇게 잡았으니 얼마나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이제 <laughs> 기가 나갖고 있을란가 또 모르겠네.
힘들어도 낙지를 고집했던 이유, 바로 아내의 웃음을 보기 위함이라죠.
사업 실패를 겪었던 관순 씨. 칠 년 전 아내의 고향 무녀도를 찾았는데요. 곁에서 함께 해준 아내 덕분에 힘든 순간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 어느덧 무녀도에서 만난 부부의 일곱 번째 봄. 두 사람은 현재 일상에 만족한답니다.
우리 집 양반은 잡는 것을 좋아해도 먹는 것은 별로요. 아 진짜 문어만요. 뭔 낙지가 이렇게 커. 아이고. 아 진짜 크네. 뭔 낙지가 이렇게 크대야. 문어만 오네 진짜.
어떤 일이 생기든 긍정적인 마음만은 잃지 말자는 신념이야말로 부부의 지금을 만들어낸
거울 앞을 좋아하시네.
그러네요.
행복의 열쇠였답니다.
빛이 어유 여러 개.
오늘은 고생해서 캔 바지락과 낙지로 요리를 해볼 텐데요. 맛도 맛이지만 청정 갯벌에서 자라 영양도 풍부하답니다. 거기다 아내 사랑까지 듬뿍 담겼으니 그 맛은 무르나 마나겠죠.
낙지판이라고 욕봤은 게 많이 드셔. 많이 드시고 몸 보시노셔.
아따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음, 한지는 파갖고서나 세상을 얼마나 욕봤어.
그런데 말없이 먹기만 하는 관순 씨.
왜 이렇게 밥을 빨리 먹어?
지킴이 잡숴야 돼 빨리.
집일도 많은데 뭔 또 그것까지 온다고 그래요.
음, 안전지킴.
마누라도 못 지키면서 뭔 누가 지킴이까지 하고 온다고 또 그랬어.
마누라 나를 지켜주면서 <laughs>
뭐, 아이고 참말로 미쳐 죽겠네 참말로. 아유.
진짜 쫄깃쫄깃하게 맛있다. 부드러우면서 낙지가.
음.
응? 요리를 자기가 잘하니까 그래.
아이고 감사합니다.
음, 음,
근데 아까 깊은 데서 세상 안에 이거 판이라고 얼마나 욕봤대야. 아이고 맛있네.
음. 바지락 파는 것보다 재밌던데 그래도.
그러지.
<laughs>
<laughs>
어머님 눈에 애정이. <laughs>
아이고, 말은 잘합니다. 사실 남편은 눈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까지 앉아있는 모습을 보기가 어렵다는데요. 오늘은 연안 안전지킴이를 모집한다는 소식에 이곳을 찾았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이라죠.
네.
시민경찰 하셨잖아요.
네.
경력사항에 적어주셔, 적어주시면 좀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아니면 지금 아직 지원하신 분이 없어서 좀 잘 되실 것 같아요.
네.
자율방범대 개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적으로 어, 안전궤도를 할 수 있는 방안으로 시행되는 부분입니다.
연구 안 드렸어요?
좋은 일인 건 알지만 경옥 씨는 내심 아쉽습니다. 무엇보다 집안일이 일순위였으면 하는 바람 때문이죠.
알잖아 고모. 뭐 하나 꽂히면은 그냥 그거 다 이제 해야 그것이 직성이 풀리는 그 성격.
우리 아저씨같이 낚시에 빠지면 골치 아파.
한번 살아봐봐.
무엇이 나서 낚기는.
호랑이도 저 말을 못하대 오네. 큰일은 못 하겠구만.
호랑이가 어디 갔어요?
아니야, 자기 흉봤거든.
음, 흉 볼만하고 와야지 뭐는.
내가 한번 까보시오.
아이고, 근데 이 까자가지고 손도 깔 줄 몰라서 못 가, 이거는요.
까봐. 한번 까봐.
이웃 주민이 아내 대신 지원에 나서는데요.
이쪽, 그거 그렇게 하고 저쪽도 하고.
제가 앉아서 까면은 방해하는 것 같아서 그냥 가야 되겠어요. 네.
잘 생각했어, 잘
가시오 가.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생각했어. 얼른 얼른 빨리 가.
<laughs>
얼른 가.
예? 벌써 끝이라고요?
예, 저 양반은 다른 것은 다 잘해도 이 바지락은 못 가는구만.
따기 싫은 게 그러지 뭐.
정답이네요.
아이고, 못 말립니다. 황급히 퇴장해버린 남편. 오토바이를 수리한다나요?
저기요, 여보. 이리 봐봐, 이것 좀, 이 볼트 좀 꽉 잡아주셔.
더블 사십이라도 좀 뿌려갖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야, 더블 사십 달러?
아이 그럼. 자기 조순으로서 헌재가 지금 경력이 몇 년인데 이건 몰라. 안 열릴 때는 이렇게 봐봐. 이런다 이렇게 이렇게 뿌리고 펴봐.
이할 일이 없어. <laughs>
아내의 마음 모를 리 없는 남편. 수리를 핑계 삼아 아내 마음을 풀어주려는 겁니다.
어, 조심해.
이럴 때마다 꺼내드는 비장의 무기가 있거든요.
다.
아, 이쁘게 좀 잘 좀 씌워줘. 이게 뭐야, 머리 헤어스타일 다 버리네.
아, 헤어스타일은 저는 바닷가 살면서 뭐 누구 만나러 가나 이 사람이.
아이고. 아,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자, 자, 꽉 잡으셔.
예.
아, 출발, 출발.
바쁜 하루 중 가장 행복한 드라이브 시간.
와.
이렇게 보니 꼭 알콩달콩 연애하는 커플 같군요.
내가 쏟아지네.
일이 우선인 듯 보여도 늘 아내 챙기는 걸 잊지 않는 남편. 이러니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꿀 같은 시간이 흐르고 경옥 씨는 다시 작업에 열중하는데요. 그때 아주 특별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머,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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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쩐디야. 아이고, 우리 강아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강아지, 강아지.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손주네요.
인사하네?
안녕하세요. 해봐.
인사하네? 우리 사돈 양반들이 이렇게 손주 유치원 끝나면 이렇게 데리고 오고 해요.
얼마나 예쁘실까요? 어이구, 야, 어, 손은수보단 안 돼요.
오.
어.
아, 그러네요. <laughs> 야, 못 추는 춤이 없네.
짠!
와.
부부에게 힘이 되는 특별하고 귀한 존재라죠.
사랑해. 아이고 이쁜 거. 아이고 이쁜 거.
얼마나 예쁘실까요?
바다 밑 갯벌 속에 감춰진 낙지처럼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은 광순 씨 마음 깊은 곳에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다 느껴지는 부부 사이라지만 오늘은 그 마음을 확실히 전해보려 합니다.
아, 이거 오래간만에 이래 나와 있으니까 좋네.
그러니까 음.
어, 저 봐봐. 저 갈매기도 저래 참 마르고.
앞으로 나한테도 좀 잘하고요. 알았지?
나한테 좀 잘해봐.
아이고 나한테 잘하라고.
<laughs>
바이 온몸을 다 바쳐서 하는 것 마냥 나한테 한 거기서 한 십분의 일만 좀 나한테 신경 써주고요.
어, 백분의 일 해주지?
말만 하지 말고.
어, 알았어.
응. 도장.
어, 음, 어, 알았어.
복사, 복사. <laughs>
알았어, 더 잘해줄게. 알았어.
고마워.
예, 알았어, 알았어.
생각해보면 행복이라는 건 별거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다는 것, 그걸로 충분한 거 아닙니까? 부부의 행복한 어촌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